오늘은
Think you can be the marrying kind?
오늘은 바로 목욕탕 날이니까 준비해야지. 아, 그치. <laughs> 이게 3부에 바지 옷이도 있더래. 어준, 아이고, 이거 옷 아니지. 다른 옷이지. 이 옷이지. 옷 갈아입어. 오케이. 그리고 액세서리도 챙겨야지. 내가 들어줄게. 액세서리 여기 넣을까? 오, 넣어진다. 넣어놓고 행수에 핸드폰에 방수제를 이렇게 쳐주고 됐다. 핸드폰도 이렇게 해주고 빗도 들고 가야 되잖아. 빗이랑 그리고 이거 뭐야? 아, 상관없고 비눗방울 해야 되잖아. 비눗방울까지 해주면 야, 됐어. 우리 이래 가자. 그래. 순간 드디어 도착했어. <laughs> 아싸. 첫 손님이군요. 첫 손님한테 무료니까 이쪽으로 오세요. 아, 그래? <coughs> 이건가? 이쪽이 넣을 수 있는 것만 하자. 그래. 넣을 수 있는 거. 왜 다 안 넣어지지? 옷만 넣을까? 옷 넣어지나? 옷 넣어진다. 옷장인가봐. 옷만 넣고 너 이거 갈아입어야지, 그치? 이거 짱에 옷 넣어주고 <sighs> 액세서리 장착해야지, 그치? 다른 거는 응. 핸드폰 넣어지나? 핸드폰은 방수를 깔으니까 안 넣어야지. 옷은 넣고 가방도 고리에 해야지, 그치?
이거는 어쩔 수 없으니까 여기 놔두자. 그래. 우리 이거 액세서리 좀 벗어. 알겠어. <laughs> 이쪽 씻자. 그래. 내가 먼저 씻을게. 해주고 body wash 해주고 트리트먼트까지 해주면 됐다. 해주고 트리트먼트 해주고 body 해주면 순서 틀렸어. 순서 상관없어. 아, 그치, 깜빡했다. 액세서리 다시 장착해. 오케이. 첫손님 상품이다. 자, 우리 바나나 먹을래? 바나나 먹자. 나도 먹어야지. 우리 첫 손님, 우리 처음에 첫 손님 됐으니까. <laughs> 우리 수영장 가자. 그래. <laughs> 수영장 어디예요? 수영장? 수영장 여기 근처다. 알겠어. 알겠어. 근처에 가자. 그래. <sighs> 왔어. 아싸. 아싸, 이제 여기 있다. 잠깐만, 폰 사진 좀 찍어야지. 자, 이렇게 해서. 에이, 벗어야지. 찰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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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칵. 됐어. <laughs> 우리 이제 수영하자. 핸드폰 여기 놔두고. 됐어. 핸드폰 들고, 아, 핸드폰. 고장났어? 아니야. 아직 작동돼. 와, 우리 온천에 가야지. 아, 그렇지. 온수실에 가자. 네. 따뜻하게. 아, 좋다. 아, 좋다. 뜨거워. 나 나갈래. <laughs> 왜? 뜨거운 거 못 참아? 뜨거운 거 하기 싫어. 나 다른 곳에 갈래.
우리 따로따로 하자. 난 뜨거운 것도 참을 수 있어. 난 여기 가. 난 여기 뜨거운 거 할게. 아, 좋네. <laughs> 아, 좋다. <laughs> 하하. 정수 조금 시원하네. 아, 냉수 가야지. 더 시원한 곳. 아, 시원하다. 얼음 연기가 너무 살살 흐르짝하다. 시원해. <laughs> 너 왜 뜨거운 거 싫어해? 아, <laughs> 너무 너무 뜨거워서 그래. 나 차가운 거나 시원한 거 좋아해. <laughs> 아, 그래? 알았어. 우리 가야지. 우리 <laughs> 추워. 어? 예민하다. <laughs> 어? 여기 소다에 주의라고 써있냐? 주의! 먹지 마세요. 이건 클레이 만든 정식입니다. 라고 써있는데? 아, 먹지 말라네. 가자. 그래. 너무, 이거 시원한 거 해야지. 아, 시원하다. 아, 나 뭐하지? 나 이쪽 해야지. 왜 연기가 나? 시원한 연기. 좋다. <laughs> 아, 너무 차갑잖아. 우리 나가자. 그래. 왜? <laughs> 왜? 나 속이 안 좋아. 아, 속이 안 좋아? 아, 속이 이거 다 아는데? 아, 들켰다. <laughs> 속 안 좋은 척 하지 마. 아, 그치. 아, 여기서 지내야겠다. 그치?
나 그만둘 거야. 어, 벌써? 아니야. 뻥이야. 뻥치지 마. 자, 부위. 김치. 찰칵, 찰칵, 찰칵. 됐어. <sighs> 너 그만 좀 웃어. 아, 알겠어. 진짜. <laughs> 방수보호 필름 때문에 내 휴대폰이 안 고장나. 아, 그치. 몇 매짜리야? 5매짜리야. 한 번 샀어. 4개밖에 안, 4개만, 4개 남았어. 아, 그치. 오늘. <laughs> 어? 여기 써있네? 야자열매예요. 유술품이니까 떨어뜨리지 마세요. 아, 그래. 이거 열매 먹어보고 싶다. 이거 가지고 합쳐서 안 먹혀지지? <laughs> 오, 맛없어. 아, 배 아파 죽겠어. 아, 배 아프다고? 어? 왜? <laughs> 빨리 병원으로 가자. 아, 백초 있지? 약을 넣어 먹여가지고 잠시 후. 이제 괜찮아졌어? 아, 괜찮아졌어. 아, 내가 진짜 연구해서 만든 거야. 진짜 구하기 힘들었어. 아, 그렇지. 아니, 너 들어가는 거 싫어하잖아. 아, 싫어해. 진짜야. <laughs> 여기서 놀고 예약 끝내자. 좋아. 내가 해볼게. 됐다. 우리 이제 나가자. 그래. 폰 들고. 알았어. 진짜. 나가자. 우리 예약 끝내자. 그래. <laughs> 아, 다 했다. 다 했다. 옷 챙겨. <laughs> 갈아입어. 그치. 오케이. 잠깐만. 머리 좀 말리자. 드라이기가 없는데? 잠깐만.
<laughs> 이거는 말려야 말려야 그 마법 말려야 말려야 가면이야. 이것 좀 써봐. 어? 잠시 후. <laughs> 어? 말려졌다. 그치? 말려야지. 잠시 후. 말려졌다. 됐다. 우리 잘 생각. 이것도 챙기고 이것도 챙기고 다 챙겨야지. 가방도 넣어주고. 예약 끝났죠? 네, 문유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재밌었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구독 취소하지요. 뭐 누른다는 거야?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오, 알림 설정 잘하네. 그리고 알림 설정 구독 취소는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그리고 <laughs> 다음 영상이 기대되나요? 모든 걸 카페 댓글 예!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